양미영 씨가 하시는 말을 들어보니까 결과는 그겁니다. 자, 안건이 중복돼 있는 것은 맞아요.
네.
자, 저 인정합니다.
네.
그러면은 그걸 추진위원회 팔 차 추진, 구 차 추진위원회 해도 무방한 겁니다.
박용진 승이라 그래도 이분 자수 아이가 내가
근데 왜 구태여 그 안건을 꼭 여기에서 통과를 한다고 하는 것, 그게 한 가지가 의문이 있고요.
조금만, 어, 좀.
통과를 하라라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자, 추진위원회에서 그 똑같이 중복된 게 있다고 그랬는데 중복돼 있으면 그거를 추진위원회에서 구 차에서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네. 어, 맞아요.
추진위원들이.
네, 맞아요.
자, 제가
그러고
그걸 달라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수득이 수득이
거예요.
것은
어.
좀 입 좀 주시게라고 날로 오만 욕도 한다.
추진위원들이 첫째는 의결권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수득이 수득이.
추진위원들이 의결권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저기, 저기 해,
그죠?
네, 네,
맞죠?
내가
네.
그러면은 추진위원회 입장 한번 맡겨보시고, 제가 또 한 가지 바라는 것은 뭔고니 아까 처음부터 논의를 했던 부분입니다.
박용진 회장식이다. 저기 회장식이다. 이가. 내가 박용진 회장 신이잖아 했으니 저기 회장식이다 이가.
자, 추진위원회 의결을 보거나 추진위원 일을 하다 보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분들 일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자, 정작 이쪽에서는 옳고 깨끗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는 그래도 감사하고 한다 지금까지. 얼마나 초기에 욕받노. 하지 못한 인간들이 시부사. 처, 처음에 얼마나 욕받노.
맞죠?
내가 인정한다고.
근데 반대로 이쪽에서 보면은 또 불신의 눈으로 보는 눈도 만만치 않습니다.
내 마음이 하루도 안 편했다.
자, 그런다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그겁니다. 어차피 추진위원회가 살아있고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현재 존재하고 있고 구 차 추진위원회 안건도 나와 있으니까 추진위원회에서 일할 수 있도록 비워주고 전부 다 사람 불신받는 거 하지 말고 추진위원회 의결해서 깔끔하게 가자는 얘기입니다. 자, 사무원 누구도 개입되지 않은 사람 뽑아서 일 시키고 이 뭐, 이게 뭐가 불공평하죠? 저는 그게 가장 깨끗하다고 봅니다. 서로의 열민도 들지 않고.
좋은 말 해줘.
근데 지금 상태에서 계속 여기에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불신의 눈으로 우리는 보고 있는데 이 부분을 계속 해가면서 우리 보고 와서 일을 거기에 안건 태워주고 이것을 추진위원들 의견을 보라 하고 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게. 박용진 씨 전 사무장님 일 잘하시는 거 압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 잘하는 사람도 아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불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까 위원장님의 예를 들어 추진위원회 이백육십 명이라 했죠. 그 나머지 이백육십 명이 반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여기에서 발언을 하시는 분들이 다 주민의 대표는 아닙니다. 다만 추진위원은 그나마 주민의 대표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자, 추진위원이 현재 진행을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건 주는 거 좋아요. 다만 뭔고니 여 사무실에 있는 걸 다 빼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걸 무로 다 돌리고 여기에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추진위원회 의결을 통해서 새로 뽑아서 앉혀서 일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올라왔고 오늘 또한 역시 그런 뜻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 상황이 지켜지지 않으면서 계속 일할 사람을 여기에서 시켜가면서 추진위원회에서 하면서 도와주겠다. 이건 변함이 없는 겁니다.
예.
제가 바라는 것은 그거예요. 자, 공평하게. 자, 그쪽에서 추천을 해도 좋아요. 상무원을 구하는 데 있어서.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공평하게 우리가 여기에 공고했듯이 나라장터에 올리거나 이런 뜻으로 해서 공정하게 전부 다 다른 사람들이 납득이 갈 수 있는 부분에 한해서 이 일을 추진위원들이 할 수 있게끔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 지명할 수.
왜 기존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 이- 있는데 왜 다른 사람을 쓰자고 하는 것 자체가 모순 아닙니까?
지명.
말씀 잘했는데 추진을 왜 일로 이때까지 못했어요? 이거 조지려고 하면 이유가 박영준 나가 둘 다 나가야 돼.
좀, 예, 자,
나가지고 주민들 해가지고 투표를 하든지 해가 아파트를 위해서 깨끗하게 하는 사람 두 사람을 하든 한 사람을 하든 주민을 뽑아가지고 그 사람이 앉아가지고 추진하면 빨리 가요 하루라.
그거는 맞는 말씀입니다.
이유가 박영준이 다 혼자 내.
예.
저 그 뜻에서 추진위원회에서 두 분 다 배제하고 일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
그게 뭐가 잘못되어 있습니까?
그래, 별죠. 그래.
그 이때까지 뭐 했어요?
이때까지 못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유가 이유가
그러니까.
여태까지 한 거는 없었던 일로 하고
이유가 해임, 해임하기 전에 뭐 했습니까?
자, 지금, 지금 같이
사장님, 저도 한마디 할게요.
해임은 뭐 했어요?
상임 씨 가만히 있어라.
예?
사장, 사장님, 저하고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 추진위가 예, 절대로 노란 거 아니고 이유가 이 손에 놀아난 것도 아니고 우리도 이때까지 추진위가 일로 했습니다. 저
해포가 뭐 있습니까?
뭐, 아니 하고 있는데 못하고로 했잖아요.
뭐 했는데? 누가 뭐라고 그랬어?
창립총회 날짜까지 다 잡혀가 있었잖아요.
어? 누가 뭐, 뭐라고 그랬어?
추진위회가.
자, 창립총회에 우리가 전부 다 창립총회를 원하죠. 그죠? 주민들의 재산 증식, 그리고 조합 설립입니다. 예. 자, 그러면 자, 창립총회의 주체를 먼저 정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예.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주체가 추진위원인데 왜 자꾸 주체를 정해야 됩니까?
지금 이 자리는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들이십니다. 자, 법에 나와 있는 토지 등 소유자의 오분의 일 이상이 발의를 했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과거사로 돌아갔을 때 이유관 전 위원장님께서 칠십팔 퍼센트의 조합 설립 동의서 징구라는 현수막을 거셨어요.
이야기 해놨어.
칠십팔 퍼센트의 징구를 함에도 불구하고 왜 창립총회를 열지 못하는지 저희들은 궁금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이 추진위원회에 직접 올라와서 조합 설립 동의서를 확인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툼의 여지도 있었죠. 결국을 확인해 보니 칠십팔 퍼센트가 안 되더라. 자, 거기에 대한 추진위원회의 신뢰가 깨어진 거죠. 그래서 저희가 토지 등 소유자 십분의 일이 해임총회를 발의를 해서 해임이 되셨고요. 지금 임시총회 효력 가처분 신청, 그 다음에 증거보전, 이렇게 해서 법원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툼의 여지는 올해 안에 끝날지 내년까지 갈지 모릅니다. 어느 추진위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결정이 안 나면 저희 쪽을 도와주시겠대요. 해임발의단에. 근데 무슨 의미에서 그렇게 얘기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내일이 상견례입니다. 변호사님들의. 내일 결정이 안 나요. 이번에는 토지등 소유자 오분의 일 절차법에 의해서 발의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추진위원님들이 여기에 기득권은 맞으십니다. 주체가 맞으신 거죠. 근데 지금까지의 전 위원장님의 행위로 봐서 플래카드, 현수막까지 걸어놓은 상태에서 주민을 다 속였습니다. 자, 그 상황 속에서 주민들이 분노를 했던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 신뢰를 얻기 위해서 다시금 우리 추진위원님들이 열심히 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추진위원님들이 일을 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범천 일 다시 이 구역은 우리 추진위원님들이 주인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주체를 한쪽에서는 양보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총회 소집은 총회 소집대로 가고 추진위원회는 추진위원대로 가고 이렇게 하면 또 주민들이 화를 내실 거잖아요. 이 총회 하지 말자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회를 보는 입장에서는 자, 제 마음 같아서는 여기에 주인의식은 우리 추진위원님들이 맞습니다. 우리 총회 소집 발의자님들이 한 발짝 양보를 했을 경우에 서로 간의 신뢰를 어떻게 쌓아갈 건지, 어떤 대화를 통해서 절충안을 찾을 건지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거는 제 개인의 의사이기 때문에 창립총회의 주체는 반대쪽에 창립총회 주체를 하신 분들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는 거죠. 그 얘기를 말씀드린 거지 제가 추진위원님들을 무시해서가 아닙니다. 당연히 제 개인적인 생각은 우리 추진위원님들이 주인이 맞으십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좀 의견을 좀 나눠보셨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좀 부탁을 한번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 맞습니다.
예, 예, 말씀하십시오.
맞습니다.
제가 추진위원이란 자리를 일단 떠나서 한 사람의 주민으로서 제가 보면은 저는 솔직히 지금 이 상황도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동의서 지금 칠십팔 퍼센트 돼서 창립총회 열 수 있는 조건이 지금 돼 있지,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서로가 지금 옛날에 뭐 어떻게 해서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 따져봤자 지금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고, 십이월 이십오일 창립총회가 열린다고 가정하면 지금부터 기간이 한 달 조금 더밖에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창립총회 열어서 조합 설립되면 이 추진위원회 자체가 이제는 해산되고 없어지는 조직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로가 서로를 못 믿어서 사무원이 누가 왔든 해임단 쪽에서 하든 추진위원단에서 하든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예. 예, 예.
추진위원님들 사무실에서 상주하면서 지금 일하실 분 누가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직무대행장님 저 오늘 처음 뵙습니다. 그 한 달 조금 남는 기간 이 사무실에서 누가 일하느냐 누가 주체가 되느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예.
모든 오백이십 가구들이 전부 바라는 게 조합 설립까지 아닙니까? 조합 설립되면은 위원장 하시고 나오세요.
맞아. 그거, 어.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니 나오지 마라, 니 나오라 누가 그렇게 합니까?
아무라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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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올 수는 있지.
나오고 싶으신 분들 나오시고 주민들 투표해서 결정돼서 선출되면 조합장 하시면 됩니다.
응,
그러기 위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로가 오해를 사지 않게끔 하는 방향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지 않나 해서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네. 예.
맞아.
예, 예.
자, 그 부분이 지금 현재까지 이 사무실이 해임 총회가 끝나고 난 후로부터 어찌됐든 간에 추진위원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떠한 분들이 일을 하고 있었는지는 저도, 저도 딱 두 번밖에 안 와봐서 모릅니다. 그분들이 어떤 분들인지는. 그렇지만은 이런 부분에 오해를 씻기 위해서 공평하게 상원 필요하면 새로 뽑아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왜? 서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계속 똑같은 방법이 되풀이 되는 게 고지고집대로 그분들은 계속 일할 사람이 필요 도와주는 사람들이니까 일을 하면서 추진위원회를 창립총회까지 가야 된다. 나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계속 공평하게 추진위원회에서 공평하게 하고자 해서 새로 뽑아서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이쪽 저쪽 사람도 아닌 사람을 뽑아서 일을 시켜줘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 불씨가 튀어나온 게 뭐였습니까? 주민이 개입돼서 이 불씨가 튀어나온 겁니다. 이게. 자, 뇌물 사건부터 시작해서 이게 주민 사무장에서 일이 비롯돼서 벌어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일을 번복하지 않기 위해서 주민이 아닌 다른 제삼자, 정확하게 소속되지 않은 사람이 일을 시켜서 일을 하자는 게 추진위원회 뜻입니다. 하루 빨리 갈라다가요. 한 가지 잘못하면은 우리 강정준 씨가 소송 걸어서 몇 달 delay 됐죠. 창립총회까지 해서 잘못되면 다 다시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선관위 모집조차도 지금 이게 옳고 잘못되어 있는지 몰라요 지금.
그게 올바르다고 할 수 있습니까? 장담합니까? 이런 부분을 어차피 추진위원회가 공식 추진위원회가 있으니까 추진위 체제로 돌아갈 수 있게 그럼 소집 발의자분께도 도와주시고 여기에서 새로 공평하게 뽑는 사람 그쪽에서 인정 안 하면 그 사람 뺀, 캔슬 놓으면 됩니다. 일하는 사람.
추진위원회 대표로서 지금 이쪽을 대표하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자, 주체는 추진위원회가 주체가 되는 것이고, 추진위원회에서 사무장과 경리를 구해서 진행하는데 힘을 실어달라.
사무
이제 그의 말씀이신가요?
자, 자, 공평한 방법을 통해서 자, 나라장터가
직접주 아닌 사람을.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힘을 실어달라 이 얘기시잖아요.
아니니까.
아니 아니.
자, 그러면, 자, 이쪽에서 이제 말씀해 보십시오.
그러면 박상엽 씨가 주장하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의의를 제기하면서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창립총회는 언제로 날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내년을 생각합니까? 후내년을 생각합니까? 나 그게 듣고 싶습니다.
저 또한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 또한 역시 모든 일을 빨리 진행을 시켜서 빠른 시일 내에 하고 싶다고요.
예, 예. 그래, 그거 빠른 시일 내에, 내라는 게 기준이 몇 달입니까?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시간이 걸리겠죠.
아니, 내 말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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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내 말은 여태까지 진행한 과정에서 우리가 추진위원회에 대해서 집행부에 대해서 너무 실망한 게 한두 건은 아닙니다.
지금 같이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그게 진행이 되겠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 우리는 박상엽 씨가 얘기하는 대로 그렇게 정말 무질서하게 하는 건 없습니다. 여기 이 안건에도 한번 봐보세요. 안건에도 내가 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안건에 여기서 제일 처음에 걸 한번 보세요. 일, 일 차에 제일 먼저 한 일 호 안건이 뭐냐면 사무장을 구하고 또 여직원을 구한다는 게 제일 일의 안건입니다. 이 일의 안건을 만들기 위해서 이 호, 삼 호를 갖다 여놔은 겁니다. 지금 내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내가 오해를 하는가 몰라, 모르겠지만 그래 해갖고 추진위원들의 삼분의 일의 동의를 받아서 이렇게 안건을 올린 거예요. 삼십일 일이 남았는데 지금 사무원을 구하고 추진위원 집행부가 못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와도 얼마든지 뭐 그, 거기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번에는 나도 놀래가 전화를 받고 놀래가 왔더니 뭐 열, 열다섯 명인가 돌아가, 집단적으로 돌아가 있었어요. 제가 말하는 것은 우리가 여태까지 일 년 몇 개월을 지나오면서 우리가 창립총회 하자는 거를 정말 누누이 누누이 외치고 누누이 누누이 했습니다.
말을 빼가면 말하지.
그럼 우리의 숙원사업이 저거라며 저기 포인트를 맞춰가 우리가 의논을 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 이거는 안 되고 추진위가 주인이 돼야 되고 여기서 완전히 여기 들어와야 되고 우리는 다 나가야 된다. 나가는 거 얼마든지 나갑니다. 뭐 나, 나도 이게 뭐 삼 일에 한 번씩 올라옵니다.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저 날짜를 맞춰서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주민들이 소원하는 대로 저 날짜에 총회를 하자고 이런 모인 거 아닙니까 지금.
맞습니다.
근데 총회는 뒷전이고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기득권을 계속 유지해서 뭘 하겠다는 겁니까?
저희 측에서는 기득권을 잡고 싶은 것은 없고 추진위원으로서 마지막 남은 창립총회까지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맞지? 싸움 안 맞잖아. 정말 된다고.
거기에 대해서 서로의 오해가 있으니 여기에 일하는 사람들을 빼고 새로 뽑아서 공평하게 조금 늦더라도 며칠 늦더라도 서로가 오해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일을 진행을 하자는 것입니다.
좀 좀 김진수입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 지금 추진위원들 몇 분이나 계십니까?
요 정치 다 추진위지.
제가 몇 분이나 됩니까?
추진위도 모르. 요 몇 사람이 자리가 있을 더 많지. 가자 가자 가자.
그러니까 화를 내지 마시고요.
싸움이 가자 안 된다 가자. 아니 좋은 말 하잖아. 추진위원들이 요 말 그냥 와서 그러면 너, 니 추진위원 아닌데 니 도와주러 올라올까? 그건 아니잖아.
엄마야,
니 아까 말로
사모님,
너를 왜 내가 뭐, 내가 왜
그렇게 했잖아.
사모님,
도와달라 했나?
열다섯 명이 올라왔다니.
예, 어머니,
내도 그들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했잖아.
좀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금만 앉아 계십시오.
싸움 안 맞다.
아이고 좀 여봐라.
어머니 조금만
좀
일단 일단
앉아 계십시오.
들어보자 좀 마지막.
어머니 조금만 앉아 계십시오.
아요, 아요,
아니 도와달라는데 빨리 가자는데
아니 누구 싸움은 니는 싸움만 걸려고 하네.
자, 추진위원님들
아요, 내 말 들어봐라.
그래봐라 내가 왜 이러나.
주인의식을 좀 가져주세요.
어머니 됐습니다.
그렇게 주인의식이 없으셔서
조금만 앉아 계십시오.
좀 안정을 하고 좀 들어보자고.
어떻게 창립총회를 준비하겠습니까? 지금
예.
더 큰 소리 치고 앉아있어.
방송 라이브로 아, 녹화되고 있습니다.
아니요, 조금만, 조금만 앉아 계십시오.
아, 그래.
녹화돼도 괜찮습니다. 추진 아닌 게 더 큰 소리 친 게 하는 소리 아이가 그래.
예.
그래 해놨어.
조금만 앉아 계십시오.
그래.
추진위원 대수가 막
아니, 당신은 추진위원이라고 그러면 주민들이 뽑아가지고 당신 알아서 추진위원.
올라서 내가 무슨 말 합니까? 아니 뽑아가는 거 말다는 입 안 들리나?
어머니, 그건 아니다 이거.
안 되고 야가 말하는 게 추진위원이 열다섯 명이 올라와가지고
의견을 받아주는 게 왜 그래? 의견을 받아주는 게.
아니 자, 아니 저기 지금 발언권 얻으셨잖아요.
와 한다는 그게 왜 그런 말을 하는 거 추진님 말로 전부 다 추진님들 배신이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방금 똑바로 해요.
우리가 와 다 배신이지.
어머니,
안 했다면 앉아라.
그 조금 앉아가 좀
어머니 조금만 앉아 계십시오.
아니 발언권
들어보자고.
신속한 회의를 위해서 좀 조용히 해주십시오. 지금 발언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이고 시끄럽지. 싸움하지 말고 좀 들어보자고. 마지막.
근데 이야기하는 사람은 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추진님도 배신 아닙니까?
아니, 누구나 자기의 생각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말씀하세요.
서로 존대하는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내가 당신
아니 아니 필요
아니 저기서 말하는 게 열다섯 명 올라왔다고 아까 그러니까 하는 소리 아닙니까 그래.
아니 됐습니다.
저거 뭐 사장님한테 내가 큰 소리 했습니까?
자, 좀 사모님, 추진위원님
자기한테 내한테 말을 하니까 하는 소리지.
됐습니다.
좀 조용히 해주십시오.
사장님한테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자가 열다섯 명 올라와가지고
임원님 됐어요. 발언하세요, 사장님.
추진위원님,
그래 앉으라고.
발언하세요.
흥분하지 마시고 이성을 좀 찾아주십시오.
안정하고 앉으라니까.
아니 잠깐 넘어가면
아니 왜 성을 냅니까? 뭐 내가 뭐 오늘 성낼 소리 했나?
난장판이다.
열다섯 명이 줄을 올라왔다니 내가 열다섯 그렇게 올라왔거든 그 자리에.
아, 됐습니다. 그만 좀 하이소. 다음에 개인적으로 만나 이야기하이소.
자, 좀 조용히 해주시고
말이 돼도
그래 싸우지 말고.
양쪽 다 좀 조용히 해주세요.
조금만 계세요.
아유 보래. 어, 좀 안정을 시켜.
자, 그리고 자, 말씀하십시오. 예.
맞아요. 다 봐. 넌 다 있다.
좀 조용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조금만 계세요. 아, 참 왜 그러십니까?
그래 말.
아니 성이 나니까 하는 소리지. 그, 그, 막 성이 안 나면 못 써도 성이 나게 막 대단한 말을 하대요.
아이고.
어머니,
내가 혼자서 언제 뭐를 다 돼. 네가 내를 깨였기 때문에 하는 소리다.
아니 발의자, 저 지금 발언권 얻으셨잖아요.
아니 우리가 올라왔다니 우리가 뭐 언제 올라왔습니까?
자, 주민들이 내일 이 방송을 보실 겁니다. 지금
집단으로 올라왔다 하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거 나중에 뒤에 말씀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자.
자, 자, 재준 씨하고 좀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니 그러니까 뒤에 얘기하시고 말씀하세요.
아니 좀 잠깐만, 저 좀 말을 하고 좀 들어보고.
그래, 안정을 하고 그래 말씀하세요.
제가 지금 뭐 주민이한테 조금 듣기 싫은 소리 하려고 일어섰습니다.
듣기 싫은 소리 하면 안 들을랍니다 나는.
안 들을랍니다.
그래서 조금 들어주이소.
이거 들을 게가 이거 들을 사람 없으면
나가고요.
나가자.
아니 아니요, 조금만 말씀해보세요.
아시지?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